안녕하세요, 이네야입니다. 이번 영상은 제삼 시즌 비무 투기장 기초 조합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선턴이 가장 중요한 폭발덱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앞으로 나올 영상의 폭발덱은 고스펙이 아니기 때문에 이 부분 참고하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기본 속도가 가장 높은 네 명을 알아보겠습니다. 장비 서브 속성의 속도가 붙은 장비를 해당 영웅에게 착용하여 주는 게 가장 효율이 좋습니다.
ネガティブバースト。
シャードバックショ
失敗はいい。
アンコール。
이렇게 상대방보다 내 영웅의 속도가 빠르면 먼저 선턴을 잡게 됩니다. 아무런 방해 없이 내 덱의 화력을 상대방에게 전부 공격이 가능합니다.
モガリブネガティブバースト。
シャードバックショット。膝まそれ。あの
앞선 두 영상의 상대방 덱은 조합 자체가 달랐지만 결국 선턴을 잡고 싸우는 폭발덱의 경우는 상대방보다 체급이 높아야 합니다. 무조건 선턴을 잡고 먼저 공격한다고 해서 이기는 것도 아니면 화력이 부족하면 역으로 패배할 수 있습니다.
ネガティブバースト。
シャードバックショット。この一膝まそれ。あの。
선턴을 잡고 적을 다 죽이지 못하더라도 적의 핵심 영웅을 한 턴에 끝내면 시간이 걸려도 승리를 가지고 올 수 있습니다. 가장 정석인 폭발덱 조합입니다. 비무투기장에서 무왕 티어 이하일 때는 영웅 금지를 사용할 수 없기 때문에 많이 사용됩니다. 다음은 라나가 금지당한 후 두 번째로 속도가 높은 유리를 이용하여 선턴을 잡은 후 사용하는 덱입니다. 다음은 힐마의 패시브를 이용하여 턴을 뺏어오는 조합입니다. 힐마의 패시브로 인해 나의 행동 게이지를 증가시킨 후 내가 네거티브 버스트를 사용하여 턴을 뺏어오는 방법입니다. 다음은 요즘 핫한 반격덱입니다. 반격덱은 제가 준비가 안 되어 있기 때문에 어떤 조합이 있는지 조합 리스트로 알아보겠습니다. 조합의 티어를 나눈 게 아닙니다. 티어가 아닌 종류를 나눠 놓았습니다.
검유리의 성장이 덜 되었으면 해당 조합을 추천드립니다. 여기에 갑시아에게 단화 장비를 착용해주어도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반격덱 최종으로 추천드리는 조합입니다. 해당 조합의 갑시아 자리에 갑배도를 넣고 플레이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갑시아를 넣고 플레이하는 게 더 안정성이 있는 것 같습니다. 피브이피는 정답이 없습니다. 높은 tier를 가진 조합과 영웅이 있을 수는 있지만 서로의 성장 차이로 인해 승패가 갈리며 금지 영웅으로 카운터를 맞아 빠르게 패배할 수도 있습니다. 무왕 tier부터 캐릭터 편성을 해야 합니다. 여기서 상대의 금지를 유도해서 나의 메인 조합을 사용할 수 있게끔 하는 것도 전략 중 하나입니다. 마지막으로 다른 조합에 대해 몇 가지 알려드린 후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글섭, 중섭, 한섭 등 여러 커뮤와 기록을 참고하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좋은 조합이 있다면 영상 댓글에 남겨주세요. 다들 이번 주 마무리 잘하시고 투기장도 좋은 결과가 있길 바랍니다.